그 다음 우리를 제일 좋아하고 하나님이 어머 아빠 생각해봐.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빠, 우리 아빠는 다 아빠들은 다 우리 아빠들은 그래서 우리 아빠들은 가짜 아빠도 아니고 진짜 아빠도 아니야. 그냥 아빠. 근데 그게 가짜 아빠라고 할 수는 없고 가짜 그게 아니라 그냥 아빠. 근데 이 하나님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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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 키포인트, 하나님은 우리를 진짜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한 개밖에 없어. 하나님은 우리를 다 믿어.